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디빌딩 운동하는 선수들이 많이 하는 루마니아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시범자가 시범하고 그 다음에 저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고, 어, 보통은 옛날에는 그냥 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가 아니고 그냥 데드리프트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땅에서 끌어올리는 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고, 그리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무릎 지점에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서 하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시범도 보이고 또 시범자 하면서 설명도 드리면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아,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이 띄울 때도 몸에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띄워서 갖고 오거든?
예.
그러면 안 되고, 항시 중량을 들 때는 이, 이 바가 내 몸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띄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야.
예. 예.
바가 붙어서 허벅지에 붙어서 그대로 내려간 상태에서 무릎 지점에까지 오면 그때 허리를 쭉 피면서 엉덩이 뒤로 빠지면 돼.
피트니스 음.
그 다음에 쭉 올려. 그래서 처음부터 힙이 뒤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 바가 떨어져.
예. 예. 아, 최대한 붙어서.
음. 그러니까 어, 최대한 붙어서 내려갔다 이 지점에서 허리를 피면 힙은 자연스럽게 뒤로 빠져.
아, 허리를. 예.
근데 지금 중심은 앞에 가 있단 말이야.
예.
앞에 하고 중간에. 그래야지 햄스트링 개입이 덜 돼. 그래야지 등으로 개입이 많이 돼. 요 지점에서 허리를 집어넣고 힙을 뒤로. 처음부터 힙을 뒤로 빼면 안 돼. 음. 그리고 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가 사람이 어디가 운동이 되냐고 그러는데, 전체적으로는 등이지만 우리가 주로, 주로 사용하는 주동근은 척추 기립근이야.
기립근.
그래서 이게 데, 데드리프트가 뭐 다른 운동처럼 수축 이완 수축 이완 돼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숙이고 올리고 숙이고 올리고 하는 것 자체가 벌써 힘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게 메인이지, 근육이 막 턱걸이 하는 것처럼 견갑골이 수축 이완 수축 이완 되는 게 아니야. 이 자체가 허리를 숙이고 올리고 숙이고 올리고 하는 자체가 이 척추 기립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전체적인 힘을 기르는 운동이지 결코 근육을 키우는 운동은 아니야.
음.
그리고 이 이걸 띄울, 이걸 갖고 나와서 할 때 어떤 사람은 좁게 하는 사람이 편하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약간 좀 스탠스를 넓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예. 예. 예.
이 본인의 어깨만큼만 딱 벌리면 제일 편안한 것 같아.
어깨만큼.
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게 자기 어깨 넓이 정도?
네.
어, 그러니까 자기가 편안한 자세로 갖고 나와서 운동을 시작하면 돼.
예. 알겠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정말.
음, 다리는 편한 자세에서 해서 허벅지 완전 힙이 뒤로 빠지면 안 되고 중심이 앞에. 그렇지, 스탑. 바가 붙어서 그대로 올려주고, 어. 그렇지. 바가 붙어서 내 몸에 붙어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음. 여기 힘이 많이 들어가. 음. 그러면은 컨디셔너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루마니안 자세에서 힙만 밑으로 내려가, 무릎 내려가서 힙을 밑으로 내려고 무릎만 굽혀주면 데드리프트가 되는 거야.
네.
컨디셔널 데드리프트가 한번 해봐. 동작은 똑같아. 그 상태에서 힙만 내려. 어, 그걸 동시에. 그렇지. 올리고 그대로 올려. 그렇지. 다시 무릎이 있는 간 상태에서 힙 내려. 그거, 그걸 동시에. 지금 약간 구분 동작식으로 됐는데 그걸 한 번에, 한 번에 내리면서.
네.
그렇지. 응. 오케이. 데드리프트 할 때는 이게 숙여지면서 허리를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바가 내 몸에서 떨어지면 안 되고, 응?
예.
그리고 중심점은 앞, 앞쪽에 있어야 돼.
한 번에
그러니까 앞꿈치하고 중간에 있어야 돼. 뒤로 와 있으면 햄스트링 쪽이 많이 돼.
햄스트링.
어. 내가 운동 목적에 따라서 등 운동이냐, 그 햄스트링 쪽 운동이냐에 그걸 꼭 알아야 돼. 그래서 등 운동은 중심이 앞에.
음. 잠시만.
어. 그래서 이 힙을 뒤로 빼주는 순간 허리가 이렇게 펴지잖아.
예.
그러면 중심은 딱 중간에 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힙이 뒤로 빠져버리면 이 중심은 분명히 뒤에 가 있어.
어. 어, 그죠.
그러면 등 운동이 안 돼. 그러니까 처음에 중심은 앞이지만 이 허리가 펴지는 순간 중심은 중간이야. 줄게. 자, 다시 잘못된 거 이렇게 떨어져서 하면 안 된다고.
예. 예. 예.
이게 잘못된 동작이야.
음.
이것도 바가 붙어서 그대로 된 상태에서 힙을 그대로 내려. 허-, 허리 펴주고 그다음에 올라와.
펴주고.
다시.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바가 최대한 자기 몸에 붙어 있어야 돼.
예. 박아.
음. 허리 펴주고.
음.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갖다 이렇게 해서 땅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하잖아.
예.
그럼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
예. 아.
그러니까 내가 무릎을 굽혀줘야 되는지 펴줘야 되는지 그걸 알고서 동작을 해야 돼.
예. 음.
그래서 루마니아 같은 경우 요만큼만 내려가야 되는데 다 이만큼 내려가서 올라오는 사람이 있어.
예.
그럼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
딱 무릎 라인까지만.
음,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해. 그러니까 컨디셔널 데드리프트는 이와 같이 힙이 내려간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가슴 펴고 그 다음에 무릎을 피면서 올리면 되고, 루마니아는 이렇게 가서 허리만 넣고 힙 뒤로 빼주고 그대로 몸에 붙어서 올라오면 돼.
예.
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어, 그러니까 주로 사용하는 게 주동근이 척추 기립근인데, 허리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숙인 거 자체가 운동이 되고 상체가 들어 올려지는 거 자체가 그냥 등 운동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중량을 자꾸 숙이고 올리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가 운동이에요. 그거를 뭐 수축을 시키고 이완을 시키고 그런 운동이 아니고 등에 있는 척추 기립근을 어, 강화시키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데드리프트와 루마니아의 차이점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전신 운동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루마니아 데드리프트는 등만 그 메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루마니아는 힙이 다 안 내려가요, 하실 때. 그리고 무릎이 조금만 굽혀져서 등의 위주로 운동을 하는 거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힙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무릎도 다 굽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마니아랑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차이가 그 차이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바디빌딩 선수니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보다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많이 해요. 그리고 뭐 비시즌 때 가끔 뭐 힘 기르기 위해서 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로 하지만 주로 시합 때는 무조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많이 해요. 그 무조건 데드리프트 할 때는 이 상체가 서야 되고 허리를 이 펴야 돼요. 허리를. 허리가 이렇게 꼿꼿이 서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뭐야, 어깨와 팔로 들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사-, 허리 관절을 사용해서 드는 운동이지 어깨하고 팔을 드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 바벨을 잡고 있는 것만 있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허리 관절이 움직이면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부어지면 중량을 많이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허리가 부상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명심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누가 한다고 해서 따라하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의 몸 상태가 어떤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했으면 좋겠어요.